링컨은 몇 년 동안 전쟁의 피비린내와 절망을 겪으며 오십만 명의 대군과 그들을 무장시킬 자금을 구하는 일은 어렵지 않음을 알게 되었다. 하지만 전쟁 승리를 위해 꼭 필요한 지휘관 찾는 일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사실에 좌절하고 있었다. 그는 훌륭한 지휘관을 보내달라고 하나님께 수없이 기도했다. 리치먼드에서 맥클레런이 패배한 후 링컨은 존 포프 장군을 후임 사령관을 임명했다. 하지만 그도 잘생긴 얼굴과 허풍으로는 맥클레런에 뒤지지 않았다. 심지어 그는 군사령부가 모든 권력의 위에 있다고 발표할 정도였다. 맥클레런은 자신의 후임자 포프를 매우 싫어했다. 이윽고 포프는 군대를 이끌고 버지니아로 진격했다. 그는 최대한 많은 군인을 원했고 링컨은 맥클레런에게 군대를 포프에게로 보내라는 전문을 보냈다. 하지만 화가 난 맥클레런은 여러 핑계를 대며 군대를 보내지 않았고 그 때문에 리 장군은 손쉽게 포프의 군대를 무너뜨렸다. 무시무시한 살육의 전쟁터에서 북군의 패잔병들은 공포에 떨며 앞다투어 워싱턴으로 도망쳐왔다. 리 장군은 공격의 고삐를 늦추지 않았다. 급기야 수도 함락을 우려할 지경에 이르렀다. 시를 방어하기 위해 워싱턴 주민들 모두에게 무기를 지급했다. 전쟁 장관 스탠턴은 시급히 지원병을 보내달라고 여섯 개 주 지사에게 긴급 전문을 보냈다. 시민들은 공포에 사로잡혀 도망갈 궁리만 하고 있었다. 수도를 뉴욕으로 옮기려고 스탠턴은 병기창의 무기와 보급품을 배에 싣도록 했고 재무장관 체이스는 정부의 금과 은을 월스트리트의 보조금고로 옮기도록 했다. 맥클레런이 복수심에 포프가 남군에 패하기를 원했다는 말이 돌았다. 링컨은 그를 불러 국민들이 그를 매국노로 부른다고 전했다. 스탠턴이나 체이스는 분노에 차서 총살시켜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링컨은 이 모든 것을 참아내면서 어느 누구도 비난하지 않았다. 고민 끝에 그는 후임으로 다시 맥클레런을 임명했다. 이 일로 거센 비난을 받을 것이란 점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그는 괴로워했고 내각 때문에 더 괴로워했다. 스탠턴과 체이스의 반발이 만만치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링컨은 책임을 져야 한다면 자신이 사임하겠다고 단호하게 말함으로써 그들의 반대를 잠재웠다. 앤치텀 전투 이후 맥클레런은 남군을 공격하라는 링컨의 명령을 듣지 않다가 마침내 패하여 군 경력의 종지부를 찍게 된다. 당장 포토맥 군대 지휘관을 구해야 하는 링컨은 번사이드 장군에게 지휘를 맡겼다. 그는 스스로 능력이 모자람을 알기에 몇 번이나 고사했으나 링컨의 강권으로 눈물로 지휘권을 맡았다. 그리고 프레드릭스버그의 남군 요새를 공격하다 일만 삼천 명의 군사를 잃었다. 번사이드는 사임했고 뒤이어 후커 장군이 지휘권을 이어받았다. 그러나 그도 리 장군에게 후방 기습 공격을 받고 일만 칠천 명의 병사를 잃었다. 링컨은 울부짖으며 뜬 눈으로 밤을 하얗게 새웠다. 우울과 절망에 빠진 국민들은 링컨을 강하게 비판했다. 그 와중에 링컨에게는 견디기 힘든 개인적인 비극까지 일어났다. 셋째 아들인 윌리가 겨울 내내 누군가가 준 조랑말을 타다가 심한 감기에 걸려 앓았고 결국 세상을 떠난 것이다. 아들을 끔찍하게 사랑했던 링컨의 슬픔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다. 책상에는 뜯어보지 않은 편지와 전문들이 수북이 쌓여 있었고 그가 슬픔을 이겨낼 수 없을지도 모른다고 주치의가 걱정할 정도였다.